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세리에 A 18라운드 나폴리와 유벤투스의 경기에서 나폴리가 무려 5대1 대승을 거뒀습니다. 그 와중에 김민재 선수는 선발 출전해서 풀타임을 소화했는데 유벤투스전 김민재 선수에 대한 현지 언론들의 평가 바로 가시죠. 먼저 스카이스포츠 칼치오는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7.5점을 줬는데 수비수 중에 가장 높은 평점입니다. 메렛, 디로렌조, 김민재 선수가 평점 7.5점을 받았고 라흐마니와 후이는 평점 7점, 그리고 오시멘에게 평점 9점을 부여하면서 MVP로 뽑았습니다. 반면 유벤투스 센터백 브레메르에게는 평점 4점, 경기에서 어땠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유로스포르트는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6.5점과 함께 디마리아의 골 장면에서 처음에 로카텔리와 연계를 허용했다. 이 장면 이외에는 해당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박스 안에서 로카텔리가 처음에 연계하는 걸 막지 못했다고 하는 것 같은데 투토 메르카토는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6점을 줬는데 수비진 중에 가장 낮은 평점입니다. 라흐마니보다 수비는 좋았지만 디마리아의 골 장면에서 움직임이 좋지 못했다. 위치 선정이 좋지 못했고 허무하게 실점을 했다. 이게 해당 경기에서 라흐마니가 득점을 하면서 김민재 선수보다 평점이 높게 좀 책정이 되는 것 같은데 좀 김민재 선수에게 너무 가혹하지 않나 싶네요. 역시 오시멘에게 평점 9점을 주면서 이 골 1어시를 기록한 오시멘 리그 최고의 골잡이 중 한 명이고 훌륭한 경기를 펼쳤다. 스팔레티 감독에게는 평점 9점과 함께 위대한 감독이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칼치오나폴리 24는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6.5점, 마찬가지로 수비진 중에 가장 낮은 평점을 줬는데 오시멘에게 정확한 롱볼을 연결시켰지만 밀리크에게 헤더를 허용하기도 했다. 실점 장면에서는 다소 서툰 움직임을 보여줬으나 후반전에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 마찬가지로 오시멘에게 평점 8.5점 가장 높은 평점을 주면서 경기 내내 도전적인 모습을 보여줬고 브레메르와 산드루를 무너뜨렸다. 발과 머리로 득점을 하면서 모두를 열광시켰다라는 평가를 했습니다. 투토나폴리는 김민재 선수에게 평점 6.5점을 줬는데 디마리아 골 장면에서 급작스러운 전개라는 걸 감안하면 심각한 실수가 있었다고 하기에는 어렵다. 이 상황을 제외하면 수비에서 바위처럼 단단했고 빌드업 때는 복잡한 상황들을 간결하게 풀어냈다. 투토나폴리도 마찬가지로 오시멘에게 평점 9점, 가장 높은 평점을 부여했는데 경기를 잠금 해제했다라는 재미있는 표현을 사용하면서 유벤투스가 계획한 전술을 무용지물로 만들었다 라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랑스 방송사 비인 스포츠에서 김민재 선수를 임페리얼 김민재라고 표현을 했는데 메렛의 반사신경, 오시멘의 완벽한 움직임, 흠잡을 데 없는 득점, 수비진에서는 우수한 기량을 가진 김민재, 그리고 막을 수 없는 크비차, 유벤투스는 말 그대로 나폴리에게 박살이 났다. 김민재 선수의 유벤투스전 스탯을 보면 터치 96회, 패스 시도 74회 중 69회 성공으로 패스 성공률 93%, 키패스 1회, 롱볼 시도 5회 중 3회 성공, 그리고 수비는 클리어 5회, 슈팅 방어 3회, 가로채기 2회, 태클 5회, 경합 6회 중 5회 성공, 특히 지상경합 5번에서 모두 승리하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해당 경기에서 김민재 선수를 비롯한 수비진의 평가가 조금 갈리긴 하는데, 특별히 김민재 선수가 실수를 했다거나 경기를 못했다거나 하는 평가보다는 김민재 선수의 좋은 활약과 더불어 동료 선수들 또한 좋은 활약을 펼쳤다고 평가하는 것 같습니다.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